토끼와 거북이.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. 토끼는 매우 빠르게 달렸으나 거북이는 느리게 걸었죠. 어느 날 토끼가 모든 친구들에게 자랑했어요. 난 얼마나 빠르게 달릴 수 있는지. <laughs> 토끼는 느리다는 이유로 거북이를 조롱했죠. 넌 어디라도 도달해 본 적이 있니? 너 나랑 시합할래? 그는 조롱 섞인 웃음을 띠며 물었어요. 거북이는 대답했어요.
그래, 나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어디에든 다다를 수 있어. 너와 경주에서 그걸 증명해 보일 거야.
네가? 넌 매우 느려서 걸어갈 수도 없잖아. 토끼가 거북이를 비웃었지요.
그렇지만 난 해볼 거야.
거북이가 고집했어요. 좋아. 너 저기 큰 나무 보이지? 우리 여기서부터 빈 공터 맞은편에 있는 저 큰 나무까지 경주하자. 토끼가 말했어요.
좋아.
거북이가 대답했어요.
제자리에 준비,
땅, 땅. 내가 먼저 갈 거야. 토끼가 말했어요. 그리곤 그때 빠르게 출발했어요. 토끼는 빨리 달렸으나 거북이는 한 번에 한 걸음씩 천천히 움직였죠. 토끼가 하나의 언덕에 도달했을 때 그는 뒤를 돌아보았어요. 거북이는 어디서도 볼 수 없었어요. 내가 너무 빨랐나? 거북이는 너무 느려. 그는 훨씬 뒤에 있어. 날 따라잡으려면 꽤 시간이 걸릴걸? 시간 많은데 약간만 자도 되겠어. 토끼는 혼잣말을 했어요. 토끼는 그 언덕 옆에서 낮잠을 자기 위해 누웠고 재빨리 잠에 빠졌어요. 한편 거북이는 잠시도 쉬지 않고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계속 걸었어요.
아, 저기 토끼가 보인다. 난 그에게 도달할 거야.
곧 토끼가 자고 있는 그 언덕에 왔어요. 토끼는 심하게 코를 골며 자고 있었어요. 그는 평화로워 보였지요. 거북이는 계속 걸었고 결코 멈추지 않았어요. 몇 시간 후에 토끼가 잠에서 깼어요. 난 경주를 끝내는 편이다. 그가 둘러보았어요. 어디에서도 거북이를 볼 수 없었죠. 그때 그는 웃었어요. 거북이는 아직도 날 따라잡지 못했어. 토끼는 낄낄거렸어요. 그러나 토끼가 빈터까지 달렸을 때 거북이는 골인점 근처에 도달해 있었어요. 토끼는 서둘러 달렸으나 시간 내에 거북이를 따라잡을 수가 없었어요. 난 졌어. 토끼가 한숨 쉬었어요. 거북이는 경주에 이겼답니다. 아시다시피 거북이는 경주에 이겼죠. 이유를 아시나요? 거북이는 최선을 다했답니다. 경주는 항상 빠른 자가 이기는 것은 아니랍니다.